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폭스바겐 아테온 이 점 영 TDI 프레스티지입니다. 이 차량 이천십구 년식 주행거리 이만 칠천 킬로미터고요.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탑쪽 보시면 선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볼게요. 전면 유리 스톤 칩 보이지 않습니다. 본넷 쭉 살펴보시면 역시나 컨디션 좋고요. 범퍼에는 전방 센서 있고 전방 카메라 있습니다. 측면으로 돌아와서 운전석 앞쪽 휠이고요. 휠 컨디션 좋습니다. 제로 맞췄고요. 오 점 영구 밀리미터 육십이 퍼센트 남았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좋습니다. 도어 쪽 살펴볼게요. 도어 끝쪽이랑 손잡이에 피피에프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뒤쪽 휠 보겠습니다. 휠 컨디션 좋고요. 제로 맞췄습니다. 육 점 구영 밀리미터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후면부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고요. 후방 센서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고 트렁크 내부 공간 확인할게요. 전동 트렁크고요. 트렁크 내부 바닥에 매트 깔아두셨습니다. 공간 아주 넉넉하고요. 이 열 접어서 사용 가능하겠네요. 전동 트렁크 닫히는 것도 한번 살펴보시고요. 이어서 보조석 측면입니다. 뒤쪽 휠 컨디션 좋고요. 도어 쪽 동일하게 피피에프 시공되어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좋고 측면 카메라 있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은 림 끝쪽 생활기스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컨티넨탈 타이어입니다. 실내 옵션 보러 갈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이만 칠천팔백이 킬로미터 확인했습니다. 이어서 핸들 볼게요. 보시면 핸들 쪽 블루투스 이용 가능하고요. Adaptive cruise, paddle shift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쪽 봐주시면 다인오디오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랑 마사지 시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위쪽 봐주시면 선루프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작동 아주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앞쪽에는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있고요. 내려오면서 보시면 주차 보조 기능 있습니다. 이어서 살펴볼게요. 내비게이션 작동 아주 잘 되고요. 후진기어 넣어볼게요. 후방 카메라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잘 들어오는 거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도 내려오면서 살펴보는데요. 이 차량 운전석 보조석 양쪽 동일하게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오토 에어컨 있고 듀얼 조작 가능하고요. 스타트 버튼 있습니다. 핸들 열선이랑 오토 스탑 사용 가능하고요. 전자식 parking, auto hold 그리고 시가잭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계기판 봐주시면 차선 이탈 방지 기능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습니다. 이 열로 이동할게요.
이 열 이동했습니다. 이 열 공간 아주 넉넉합니다. 시트부터 살펴볼게요. 가죽 손상 보이지 않고요. 카시트 설치 가능합니다. 바닥에 코일 매트 깔려있고 뒷좌석에 열선 시트랑 에어컨 조절 가능하고요. 팔걸이 겸 컵홀더 사용 가능합니다. 앞쪽에 있는 옷걸이도 편리하게 이용 가능하고요. ambient light 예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냉각수 보시면 적정량 있습니다. 현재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요. 앞쪽으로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보겠습니다. 언더커버로 인해서 위쪽에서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앞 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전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폭스바겐 아테온 이 점 영 TDI 프레스티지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